물가는 치솟는데 어디 가성비 좋은 혼수 매트리스 없나?
공장직판 프리미엄 혼수 매트리스를 알고 계신가요? 월 2만원대로 부담 없이 경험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가격이 부담스러운 분들을 위해 브랜드리스 렌탈케어를 추천해드립니다.
브랜드리스 렌탈이요? 근데 여긴 어떻게 오신 거죠?
에이, 아시면서 착한 가격에 프리미엄 매트리스를 찾으시는 거잖아요. 브랜드리스는 공장 직판 프리미엄 매트리스 브랜드로 거품을 뺀 합리적인 가격에 고품질 매트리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혼수준비 카페 만족 후기 수 1등을 차지할 정도로 신뢰받는 브랜드죠. 렌탈 대상은 브랜드리스를 대표하는 고사양 모델인 미켈로스 23과 모피어스 22입니다.
사이즈도 선택 가능한가요?
네, 두 모델 모두 슈퍼 싱글과 퀸, 그리고 킹 사이즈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만약 더 큰 사이즈를 원하신다면 라지킹 1800과 라지킹 2000 두 사이즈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경도의 경우 적당 탄탄과 적당 푹신 두 가지 중 선택이 가능하며 내 몸에 맞는 쿠션감을 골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납부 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렌탈은 60개월로 5년을 기준으로 진행됩니다. 소유권 이전형 렌탈로 렌탈 기간이 만료되면 제품의 소유권이 고객님께 이전됩니다. 5년 후 내 것이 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거 믿을 만한 제품들인가요?
물론입니다. 35년 업력의 기술력과 노하우를 담은 매트리스들이 바로 브랜드리스의 제품입니다. 차별화된 매트리스 제조 공정으로 미국과 유럽, 일본에서 국제 특허를 출원했고 스프링 기술을 포함한 특허청 등록 지식재산권이 300건이 넘을 정도로 뛰어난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매트리스를 오래 쓰려면 관리가 필요할 텐데 따로 관리 방법이 있나요?
그럼요. 매트리스 케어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전문적인 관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전문 정비로 매트리스를 살균 청소해드려 쾌적한 수면 환경을 만들어 드립니다. 1년에 최대 3회까지 선택 가능하며 추가 금액을 지불하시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심한 서비스를 받으면
앞으로 푹 잘 수 있겠는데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렌탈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분들께 바른수면연구소 수면상담 서비스도 제공해드립니다. 매트리스를 렌탈하는 5년 동안 최대 3회 정가 105만원 상당의 수면상담 서비스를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품 수령 6개월 이후부터 신청 가능하며 상담은 최소 3개월 간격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렌탈 신청을 안 할 이유가 없겠는데요? 지금 바로 해야겠어요. 근데 어떻게 신청하면 되죠?
전국 42곳에 위치한 직영 쇼룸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쇼룸에 방문하시면 제품도 직접 체험할 수 있고 상담을 통해 내 몸에 맞는 선택도 가능하니 가까운 매장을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근데 혹시 무슨 렌탈이라고요?
부담 없이 월 2만원대에 누리는 공장 직판 프리미엄 매트리스 브랜드리스 렌탈케어.